안녕하세요. 낚시하기 좋은 바람 등바람입니다. 오늘은 3월 11일 수요일이고요. 여수 금오도의 신포항이라고 하는 작은 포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밤볼락 낚시 할 거고요. 내일은 하루 종일 도보 포인트에서 강성돔 낚시, 찌낚시 할 예정입니다. 집어등을 켜놓은 지는 한 20분 정도 지났고요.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포인트 여건을 잘 몰라서 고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올해 마지막 볼락 낚시일 것 같고요. 볼락 낚시를 총 정리하는 그런 의미로 볼락대하고 그 다음에 루어 등등 이야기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채비는 울트라 라이트대 6피트대고요. 그 다음에 릴은 2000번 릴에 합사 0.6호 6g짜리 slow sinking casting ball을 장착했고요. 그리고 지그 헤드는 2g짜리, 그 다음에 웜은 1.5인치 웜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캐스팅이 좀 어려워서 캐스팅 볼을 좀 사용해 보겠습니다. 히트. 자, 첫 번째 볼락입니다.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고요. 애기고요. 어쨌든 볼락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히트. 이번에는 조금 큽니다. 아주 멀리서 물었는데 그래도 사이즈는 먹을 수 없는 사이즈입니다. 바람에 날리는 사이즈네요. 추워.
볼락 낚시에서 전용대를 사용해야 되느냐? 전용대를 사용하면 좋죠. 근데 전용대를 꼭 전용대라고 하기보다는 어쨌거나 채비 자체가 가벼워서 울트라라이트대가 아니면 채비를 멀리 날릴 수가 없습니다. 3g에서 보통 6g 정도 채비를 캐스팅을 하는데 울트라라이트대가 아니면 멀리 날아가질 않습니다. 베이트릴을 이용해서 가벼운 채비를 날리는 낚시도 생각해 봤는데 그거는 이제 내년에 시즌이 되면 한번 연습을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벼운 채비를 캐스팅을 하려면 얇은 라인하고 울트라라이트 대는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릴은 3000번 릴 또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3000번 릴, 작은 사이즈의 릴을 사용하면 좋긴 한데 가벼워서 굳이 무게가 부담이 안 된다면 3000번 릴도 그닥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조그만 애 하나 걸렸네요. 조그만 게. 입질도 알 수 없을 정도로 작은 아이 열쇠고리 하나 왔습니다. 자, 아, 빠졌다. 씨. 날라오네, 날라와. 떨어졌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고 드리고 세 번 감고 한 번 쉬고 입질 히트. 자, 조금 큰 놈 왔습니다. 좀 멀리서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이즈는 <laughs> 대박. 학대인데요. 이 정도면 볼락을 지금 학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람이 아유 진짜. 수위가 높아져서 자리를 조금 위로 이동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릴 때 여기가 신포항이라 그랬는데 여기 신포항이 아니라 미포포구입니다. 미폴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채비를 메탈로 변경했습니다. 메탈 6g으로 변경했고요. 알리에서 구입한 저렴한 메탈입니다. 무게는 6g이고요. 잠깐 쉬었으니 집어가 됐겠죠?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메탈 액션은 twitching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밑걸림이 발생하지 않도록 바닥까지 많이 내리지는 마시고요. 계속 이렇게 감아 주셔도 되고 가끔 이렇게 twitching을 주셔도 되고 잠깐 스테이 하셔도 되고. 개인적인 경험으로 볼 때 메탈에는 크게 반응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차가워서 활성도가 낮을 때는 특히나 더 반응을 하지 않는 것 같고요. 미끼별 반응을 보면 일단 메탈이 반응이 제일 떨어지고, 그 다음에 지그헤드에 웜을 쓸 때가 중간 정도 반응이고, 개지렁이를 사용할 때 반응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결국 메탈의 반응이 없어서 지그 헤드 웜 채비로 채비를 변경하고 있습니다. 제가 집어등으로 사용하고 있는 flashlight입니다. 원래 용도는 자전거 헤드라이트고요. 불빛 색깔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집어등을 따로 구매하지 않고 자전거 헤드라이트를 집어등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메탈에는 입질이 없어서 이번에는 다시 3g 지그 헤드로 변경했습니다. 웜은 1.5인치 파란색 펄로 한번 끼워봤습니다.
기온이 더 떨어져서 그런지 추가적인 입질은 없습니다.
첫날 낚시를 마치고 내일은 갯바위에서 강성돔 찌낚시를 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어추!
오늘 낚시하고 있는 금오도는 여수 돌산 신계항에서 카페리오를 타고 한 15분 정도 소요되는 금오도라는 섬입니다. 강성돔 찌낚시로 상당히 유명한 섬인데 보통은 여수에서 낚시배를 타고 갯바위에 하선해서 낚시를 많이 합니다. 이번 낚시에는 도보권 위주로 낚시를 할 예정이라서 차를 가지고 들어갔고요. 첫날 낚시를 한 곳은 남해 여객선 터미널 근처에 있는 미포 포구 방파제입니다.